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니똥 니치, 니똥 내치. 제가 만든 단어입니다. 유부남 남자들이 중년에 이상한 행동을 많이 하죠. 특히 성공한 남자 중에 이런 남자들이 꽤 있습니다. 아마도 성공했으니까 이 정도 행동은 봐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가장 흔한 것이 외도입니다. 치마를 두른 여자가 자기에게 애교를 부리면 그것이 성공에 대한 자신에 대한 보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젊고 이쁜 여자가 왜 유부남에게 친절하게 굴겠습니까? 거의 대부분 그녀의 목적은 그 남자의 성공에 편승하는 것입니다. 즉, 그 성공의 일부를 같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산전수전을 겪은 나이인 오십, 육십 대 여성들은 대부분 이런 일이 있을 때 니똥 내치입니다. 즉, 네가 싼 똥 내가 치운다입니다. 아내가 이 나이쯤 되면 남편을 큰아들로 생각하고 남편이 싼 똥을 아들이나 나의 애완견이 싼 똥이라고 생각하고 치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나이가 이십 대나 삼십 대 혹은 사십 대 초반이라면 니똥 니치입니다. 즉, 네가 싼 똥 네가 치워. 남편에 대한 자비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나이에는 선녀와 나무꾼의 선녀처럼 언제든지 자신의 선녀 옷을 입고 하늘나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제 나이가 육십 살이 되면서 귀가 순해지면서 이순이 되었습니다. 나라를 팔아먹지 않았다면 웬만한 것은 용서가 됩니다. 이 나이쯤 여성들은 친구들을 통해서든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든 뭐 이혼해도 별로 행복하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남편이 도박을 하거나 폭력을 사용하거나 어, 경제적으로 너무 무능하지 않다면 다른 남자도 별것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또한 시간이 약이라는 것도 압니다. 남편에 대한 측은지심도 생기고 자신에게 무슨 잘못이 없었는지 자신에 대한 고민과 성찰도 있습니다. 남자를 두둔하겠다거나 용서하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냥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남자의 그런 행동은 마치 불나비가 불을 향해서 돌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가정이 깨지든 부인에게 평생 잔소리나 악담을 듣든 뭐 모든 걸 잃든 나락으로 떨어지든 감옥에 가든 혹은 죽음을 선택하든 일을 벌린 후에 한참이나 지나서 나중에 알게 됩니다. 그런 남자의 아내가 니똥 니치를 선택할 것인지 니똥 내치를 선택할 것인지는 그녀만의 선택입니다. 아무도 그 결과를 대신해 줄 수 없고 아무도 비난하거나 칭찬할 수 없습니다. 그녀의 상황, 남편에 대한 신뢰나 사랑의 정도, 경제적인 이득, 아이들에 대한 계획, 사회적인 이목, 이런 여러 가지가 그녀의 선택을 결정하는 데 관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저에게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 저는 남편의 외도를 용서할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일이 제가 저의 가정을 깰 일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모든 아내가 같은 행동을 하진 않겠지만 여자가 남자를 유혹하는데 안 넘어갈 남자는 없다고 봅니다. 애완견이 아무리 귀여워도 그 애완견이 쥐똥을 치우는 법이 없습니다. 아마도 내 남편도 그럴 것입니다. 그럴 때 부인이 내 남편의 똥을 치워주면 아마도 내 남편은 다시 아빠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유혹에 빠진 것을 비난할 문제도 아닙니다. 다만 무엇이 더 중요한지 생각해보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삼십 년간 산부인과 진료를 하고 많은 여성들의 성상담을 한 육십 세 산부인과 여의사의 생각일 뿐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